세상에서 하늘나라살기 프로젝트, 나는 왜 돈이 힘들까? 안녕하세요. 소망을 나누는 재정 컨설턴트 회복쌤입니다. 일 장 육 단원 마지막 페이지 프레임 전쟁에서는 십일조 때리기라는 제목으로 제게는 좀 무거운 주제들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조금 부담스럽지만 꼭 필요한 내용인 것 같아서 제 경험이나 생각보다는 가급적 저자의 언어 그대로 전달해 보려고 합니다. 책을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책 내용을 그대로 읽어볼게요. 십일조에 대한 부정적인 주장들이 기독교에 대한 사회적 인식의 후퇴와 함께 기승을 부리고 있다. 그러나 드리기가 천지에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소유권, 하나님의 경제 원칙을 이루는 근간이며 핵심, 샬롬의 완성이라는 세 가지 본질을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십일조를 비롯한 드리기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이 아니라는 사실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그것은 곧 하나님 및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하나님을 인정하되 드리기는 부정하는 사람들의 주장은 그 자체로 모순이며 그런 그들을 적 그리스도 또는 하나님 나라에 저항하는 맘몬의 세력들이라 말할 수 있다. 단호하고 명확하지 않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되시는지 궁금하네요. 우리가 냉정하게 되돌아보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몸에 질병이 생기면 마음도 허약해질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재정을 잘못 관리할 때 이 같은 십일조 때리기도 더욱 큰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 먼저 청지기로서의 마음인지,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하나님의 재정을 제대로 관리하여 왔는지부터 살펴보아야 하겠죠. 드리기는 각 개인의 내면의 갈등이 심한 영역이기 때문에 드리는 손길을 통해 모인 재정이 드리기 정신에 합당하게 사용되지 못할 때 적 그리스도의 공격은 더욱 기승을 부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 이후의 초대교회에서는 십일조를 뛰어넘는 연보를 통해 구약에서처럼 가난한 자를 구제하고 공동체가 함께 즐거워하는 축제의 교제에 사용했는데요. 지금도 초대교회에서의 코이노니아 정신이 지금도 온전히 계승되고 있다고 생각되는 교회가 줄어들면서 드리기에 대한 성도의 마음도 힘들어질 뿐 아니라 적 그리스도들의 십일조 때리기에도 좋은 재료로 사용되고 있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부정하기 어려운 마음 아픈 현재 교회의 이야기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된 원인에 대해 저자는 그동안 한국교회가 드리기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해왔던 것에 비해 정작 드려진 재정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교인들의 기대에 크게 부족했다는 인식이 팽배해졌기 때문이고 그것이 결국 드리기에 대한 본질을 흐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드려진 헌금에 대한 투명한 관리와 사용이 중요한 것만큼이나 개인적으로는 세상에서의 짧은 여정 가운데 성도들에게 청지기로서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교육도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려서 경제에 대해 돈에 대해 배우지 못하고 사회에 나와 고전을 면하지 못했던 것처럼 크리스찬이 된 이후에도 성경적 재정에 대해 알지 못해서 더욱 힘들게 맘몬에 치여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아닐까 싶어요. 교회에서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시면 좋을 텐데 성경에서 답을 찾고자 하는 이들이 성경적 재정을 배우기 위해 쉽게 찾아갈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은 것이 현실 같습니다. 그러나 길을 찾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여러 통로로 돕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 책 또한 그 통로 가운데 하나일 거예요. 저자는 최근 몇 년 동안 일반 서민의 삶을 더욱 힘들게 하고 있는 전 월세 대란에 대해 언급하면서 집 주인의 임차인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최소한 그 주인의 영광을 가리는 일은 경계해야 한다고요. 임대료를 절대로 올리면 안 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주변 시세에 따라 임대료를 올리고 내리는 것보다 임차인의 형편을 살피는 마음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일 겁니다. 얼마 전 저희 교회에서도 같은 교우인 어려운 형편의 임차인을 배려해서 십여 년 동안 전세보증금을 올리지 않은 권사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어, 교회에서 이런 이야기가 많이 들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보증금을 올리느냐 마느냐의 결정 또한 세상의 법칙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걸까 고민하며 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일조 때리기는 드리기에 대한 힘든 마음이 우리의 연약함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알고 우리의 마음을 끊임없이 공격하는데요. 우리 마음 가운데 인색한 마음, 즐거운 마음, 힘쓰는 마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도 꼭 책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구약의 드리기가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행동이었다면 신약의 드리기는 마음의 인색함이 아닌 즐겨내는 마음이고 따라서 온전한 드리기는 드려지는 물질의 크기나 양이 아닌 스스로 즐겨낼 수 있는 마음의 상태를 뜻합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샬롬과 평강의 완성이 아닐까 생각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드리기는 하나님과의 관계뿐 아니라 우리의 재정관리에 대한 태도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즉, 드리기에 인색한 상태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샬롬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어쩐지 말씀이 멀어지고 기도가 흔들리며 성령의 임재를 느끼지 못한다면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가 샬롬하지 않다는 증거이고 그런 상태를 오래 지속하면 일상에서의 우리의 샬롬 역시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드려지는 물질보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청지기로서의 온전한 재정관리를 위해 노력할 때 드리기도 회복될 수 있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저는 특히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샬롬하지 않을 때 결국 우리가 위험에 빠지게 된다는 글이 깊이 와닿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드리기의 영역에서 어려운 마음이 있다면 그 문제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풀어가려는 마음이며 우리의 샬롬을 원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즐겨내기를 바라신다는 글로 마무리됩니다. 결국 드리기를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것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쉽지 않은 주제를 언급하려니 참 조심스러웠는데요. 저부터 하나님 앞에서 어떤 마음으로 드리고 있는가 점검하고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 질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말씀으로 명확하게 가르쳐 주셨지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내려는 마귀는 끊임없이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으로 우리에게 거짓이 진리인 것처럼 속이고 샬롬을 앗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이 주는 메시지에 속지 않으려면 예수님 없이는 불가능하겠지요. 우리 함께 잘 싸워봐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